난 여기 공원에
전화 내용 설마 다 쓰신 거 아니지?
인지했고요.
좀
네, 놀이기구 열렸는데 지금 거미가 기어다니고 있죠.
이거 뭐야?
<laughs> 위생상태 불량. 상태 불량.
너 왜 잡았어? 왜 치우려 했지?
아이고.
저거.
오늘의 컨텐츠 바로
예!
<laughs> 가게 직원 체험기. 말 안 되면 죽는다 특징. <laughs> 안녕하세요.
아니.
먹는 거, 먹는 거, 먹는 거.
표 주세요. 치킨 주세요.
표요. 표가 어딨더라.
표.
인원수는요?
두 명이요. 응?
<laughs> 표.
어?
<laughs> 이게 어쇼야.
표라고요. 표야. 먹는 거.
그만하시고요.
거미야 뭐하니?
이게 뭐야?
<laughs> 여러분들은 지금 엔더의 깐트롤을 보고 계십니다.
그야말. 아니, 인벤토리 좀 비울까?
활 좀 줘, 좀, 할, 좀, 할.
잠깐만. 잠깐만. 아! 아, 실수했다.
안녕.
하지 말라고.
잠깐만, 왜 냄새가 잠시만요. 신발만.
아, 야, 스켈레톤 리스트 하고 있다, 이거.
응? 뭐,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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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임. 응? 응? 응?
아는 가보시라서.
야.
한 번 있나요? 한 번, 한 번?
그 한 발을 친구 때리는 데 사용한다. <laughs> 어쨌든.
아이고, 한 번.
자, 우린 놀러 왔다. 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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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하고 가자. 먼저 바이킹 먼저 하자.
또는
바이킹은요?
여기 와. 어디가?
바이킹 그거였어?
이 바이킹이야.
이거 뽀대인 줄 알았는데. 이거 뭐 타이밍.
니가 먼저
됐다! 예! 예!
화이팅!
와, 재밌다 보기엔 병맛인데.
친구야, 어때? 이거 재밌니?
오, 시대유.
그래.
오,
어미는 맛이.
오, 오, 잤다 일어났고요.
뭐야? 뭐 한 거야?
그렇게 그들은 롤러코스터에서 자다가 깨어났다고 한다.
예.
우리가 먼저 따라가.
복원. 두유 라면 빈.
어쨌든.
자, 복원.
자, 다음 거.
복원.
다음 거 가져가자, 바로.
선물.
소야 무슨?
나 센즈다.
야.
네, 가로 봐.
가자, 가자, 가자. 뭐 할래, 이제? 네가 타고 싶은 거 해봐.
잠깐. 롤러코스터 하나 삽시다.
제일 평범한 거.
자, 이거 재밌겠다.
뭐?
올라갈 거야!
신의 힘! 비켜.
응? 응? 아저씨, 근데 문제가 있는데요. 여기 이동하잖아요. 이동할 때 부서지지 않나요?
잠깐만, 이거 올라갈 수. 점프해야 돼, 올라가려면.
밥.
여기 가서, 여기서
<laughs>
점프 올라오시냐, 올라.
점프맨. 여러분들은 지금 엔더에 이렇게 그냥 블럭만 타고 올라가야 돼.
됐다. 걱정만 하나. 자.
아니, 이거 거의 점프맨.
야, 올라와.
아.
자.
이 해적선은 내 것이다. <laughs>
예, 재밌다. 예, 재밌다.
너, 자, 이거 타는 방식은 그냥 이렇게 타야 돼요.
다시 또 올라가야 돼, 밖으로. 어허.
<laughs> 여러 가지 파쿠르요.
자, 땅.
다음 거가 재밌겠네.
뭐?
아, 이거 타는 방법은 뭐냐면요. 타는 방법은, 타려면 어떻게 하는지 아세요? 정말이긴 한데.
여기로 올라오겠습니다. 여기 있네.
자, 파쿠르 해야 돼요, 이것도.
잠깐만요. 보송사 좀 할게요.
보송사 하지 마세요. 정말이에요.
잠깐, 사다리가 어디지?
아, 좀
자, 걱정 마세요. 이거 안전합니다, 이거.
안전하다기보단 점프맨 요 하는, 나 진짜 점프맨 하는 중.
어딨노?
<laughs> 이 이거 내 타는 방식 때 다들 좀 이상한데요?
여기 오세요, 빨리.
파쿠르
아니, 저기, 밖으로 가. 저기로 올라가시면 됩니다. 그게 없어?
아, 막 손이 있었네.
아, 있었어.
떨어지는 거 아니지?
이거 할 수 있어. <laughs> 이게 뭐 하는 거야? 네, 타시면 됩니다. 계속 하면 돼요.
응?
살았어, 살았어. 야, 저쪽으로 가봐.
둔둔둔딘딘딘딘딘딘.
길 만들 거거든, 계속.
네? 무엇이란 게?
여기서.
나랑 게.
아, 죽어, 죽어, 이러면. <laughs> 죽이.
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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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뚠.
야, 사람 죽이는 길인데요, 이거.
야, 나 산 놀이기구 참 전에.
됐다! 야, 안전. 야, 제가 한번 직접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니 직접 봐봐.
안전.
여기 아래서 봐봐. 여기서 딱 보고 있어, 이렇게. 이러고 봐봐. 여기.
여러분들은 지금 안전한 놀이기구를 보고 계십니다. <laughs> 놀이기구를 타기 위해선 목숨을 구해야, 목숨을.
사다리 하나하나 천천히 타.
<laughs> 여러분들은 지금 빵구로 하늘에 날고 있는 1위를 보고 계십니다.
여기 뭐야? 아, 여기로 가야 돼?
이.
오.
마을.
맞아 바람에, 맞아 바람에, 맞아 바람에, 맞아 바람에, 맞아 바람에, 맞아 바람에.
잠깐만. 7발 남았네.
맞춰보라매, 맞춰보라매, 맞춰보라매.
어쨌든 목숨을 걸어야 한다.
좀 땡기지.
여기서 조심, 조금만 실수하면, 아, 살았어. 다시 한번, 한 번 더 타게. 한 번 더 타면 생기는 일. 미끌! 미끌려서 사망.
사마.
자, 이거 타는 방법은요? 자, 이거 타는 방법은요?
좀비가 진짜 죽었는데?
빡쳐. 다시 복수공사 갑니다.
보도공사. 자, 지금 제 친구는 CDM 쓰고 있죠? 네. 좀 이따 영상 끝낼게요.
네, 갑자기 끝날 수도 있어요. 그게 지금 좀 급하게 시간 내서 하는 거라.
네, 영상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게 벌써?
빨리 끝내도록 하죠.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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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깔끔하게. 저기 왜 근데 그걸 계속 떨어지고 있죠?
이제 오고 싶어.
하늘천 딸이 몇 번이나 떨어지고 비름 가방은 깨져가고 나는 바다로 <laughs> 떨어지고, 아이고 내 다리가 안 부러지는 게 세상. <laughs>
아, 부러지게 되더라.
<laughs> 야, 이놈아. <laughs> 놀이기구 좀 잘 만들어, 이 자식아.
잘 만들고 싶은데 이게 내가 만든 게 아니야.
놀이기구 무슨 공사 필요하다.
됐다.
내리라니까 안 내린다. 어?
여기로 올라가면 돼. 올라가는 데가 없다. 이제 비켜봐. 비켜봐.
멘탈이 다.
이게 뭐야?
슈! 슈!
아, 시끄러워.
떨어진 거야? 다시 올라오고 있습니다, 저거.
너 떨어졌어. 불쌍해.
나 봐봐.
여러분들 고통받는, 아니 놀이공원에서 고통받고, 아니 꿈과 희망에 이렇게 평화.
아이들이 와 이렇게 놀이기구 타자 했는데 사다리 올라가야 돼.
으아! 촌스럽.
그래서 이거를 안전하게 올라가시면, 올라갈 수 있다면
올라가세요.
상금 2억 원을 <laughs> 얼마나 힘들면 2억 원을 건다.
<laughs> 나 진짜 아씨 나는
됐다.
올 수 있으면 먹어.
오오오오오.
힘든 역경 비까지 오는다. 사다리에서 손이 미끄러질 수 있어요. 미끌?
어쩌라요?
아 뭐야, 미끌 안 했어? <laughs> 아 제가 이렇게 미끌 해가지고.
안돼, 때리지 마! 친구를 괴롭히세요. 여기가 더 맛있겠는데.
아, 이거 설마 치진 않겠지? 살짝. 아,
촌스럽게. 어? 뭔가 밤비가 그것도 살았어.
응?
죽기 전까지 그럼 이렇게 죽을래.
뭐 살아있어?
나 이렇게 죽어볼래.
얘 안 죽어 왜?
야?
저스로.
영상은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